마태복음 큐 앤 에이 제삼십일 회 육 다시 이. 하나님은 상 주는 하나님일까요? 벌 주는 하나님일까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표현만을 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의 행위를 외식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행위가 외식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는 행위가 외식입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교의 원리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에게 잘 보이기 위한 종교행위는 삶의 필수적인 요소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외식적인 종교행위가 사람들의 온전한 삶, 사람들의 형통한 삶, 사람들의 이로운 삶, 사람들의 행복한 삶에 아무 소용도 되지 않고 아무 도움도 되지 않으니 그런 행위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지점에서 꼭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라는 말씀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말씀, 즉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대로라면 외식으로 기도를 하고 외식으로 구제를 하고 외식으로 금식을 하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지 못한다는 뜻이 됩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온 마음과 온 뜻과 온 정성을 다해 기도하고 구제하고 금식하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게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예수님의 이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별도의 상이 주어지기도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별도의 벌이 주어지기도 한다는 말씀일까요? 정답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시지 보상의 하나님, 상벌의 하나님이 결코 아니시기에 사람에게 별도로 상을 주기도 하고 벌을 주기도 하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럼 예수님은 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라고 마치 상과 벌이 별도로 존재하는 것처럼 말씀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의 수준과 차원을 고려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 여쭈어 보겠습니다. 대학교 교수가 유치원생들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치원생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알아들을 수 없을까요? 알아들을 수 없습니다. 속된 말로 죽었다 깨어나도 유치원생들은 대학교 교수가 가르치는 바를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런데 유치원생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단 하나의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대학교 교수가 유치원생들의 수준과 차원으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즉 유치원생들의 눈높이에 대학교 교수가 자신의 눈높이를 맞추어주는 것입니다. 이것 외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유치원생들이 대학교 교수의 수준과 차원으로 올라서는 일은 불가능하기에 대학교 교수가 자기의 수준과 차원을 내려주는 일 이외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지금 예수님과 사람들 사이가 바로 이런 사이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산상수훈을 하시는 예수님의 수준과 차원은 누구의 수준과 차원입니까? 하나님의 수준과 차원입니다. 그럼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듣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의 수준과 차원입니까? 사람의 수준과 차원입니다. 훨씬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죄인의 수준과 차원입니다. 여쭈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수준과 차원을 내려주셔야 하겠습니까? 아니면 죄인들의 수준과 차원이 예수님의 수준과 차원으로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당연히 전자입니다. 죄인들은 자신들의 힘으로는 절대로 예수님의 수준과 차원에 올라설 수 없기에 예수님께서 내려주셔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들의 수준과 차원에 맞춰 말씀을 해주셔야만 그나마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여러분께 하나 더 여쭈어 보겠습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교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별도로 임하는 상, 하나님으로부터 별도로 임하는 벌이 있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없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잘 지키면 상을 받고 율법을 잘 지키지 못하면 벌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상이고 가난은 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은 상이고 질병은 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수는 상이고 단명은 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부로 사는 것은 상이고 홀아비나 과부로 사는 것은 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있는 것은 상이고 고아로 사는 것은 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것은 상이고 사마리아에 사는 것은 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삶의 모든 것을 상과 벌로 연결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에 예수님께서 그 생각에 맞추어서 상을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별도로 상이 있고 별도로 벌이 있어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별도의 상과 벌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앞에서 일단은 그들의 생각을 인정하시는 것처럼 말씀하시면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은 상벌의 하나님이 아니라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것을 기억하신 상태에서 오늘은 외식으로 하는 구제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 절로 사 절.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여쭈어 보겠습니다. 연말연시가 되면 뉴스의 맨 마지막을 장식하는 소식이 어떤 소식인지 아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내일의 날씨와 앵커의 클로징 멘트 사이에 어떤 소식이 들어있는지 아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그 소식은 바로 불우이웃돕기 성금을 기부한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어떤 회사에서 얼마, 어떤 사람이 얼마를 기부했다고 알려주는 명단입니다.
그런데 그 명단을 끝까지 듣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은 중간에 채널을 다른 방송으로 돌리지만 끝까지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 사람은 바로 성금을 기부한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금을 기부한 사람은 자신의 이름과 자신이 기부한 금액이 정확히 보도되는지 확인하길 원합니다. 이게 어쩔 수 없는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자신의 선행을 자신이 확인해 보아야 하는 것, 그리고 그 선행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지기를 바라는 것, 이게 어쩔 수 없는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이런 상황은 예수님 당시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 내가 행한 대로 하나님으로부터 보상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선한 일을 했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상으로 보상을 받고, 내가 악한 일을 했으면 하나님으로부터 벌로서 보상을 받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니 사람들의 행동이 어떤 식으로 변하겠습니까? 스스로 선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스스로 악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감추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갑니다. 어떻게 나아갑니까? 일부러 선한 것을 꾸며냅니다. 일부러 선한 것을 지어냅니다. 일부러 선한 것을 과장합니다. 그렇게 해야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큰 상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꾸며내고 지어내고 과장하는 것을 외식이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도 좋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한 발 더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겠습니까? 그 사람들은 속된 말로 다른 사람들을 씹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다른 사람들을 씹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외식으로라도 선한 일을 하지 못하니 다른 사람들의 선한 행위를 깎아내림으로써 상의 수준을 맞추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에 남는 것은 갈등과 분열과 싸움뿐입니다. 그리고 이런 세상에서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외식하는 자와 같이 구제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사람들의 외식하는 행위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갈등과 분열과 싸움의 원인이 되기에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외식으로 구제 행위를 하지 말라는 두 번째 이유는 그 행위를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외식으로 구제 행위를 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눈에 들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눈에 들어 더 큰 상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시지 사람들의 행위에 따라 상과 벌로 반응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기에 별도의 상은 없습니다. 그러기에 상을 받기 위한 사람들의 외식하는 행위는 헛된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 소용이 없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는 이 말씀에 이의를 제기하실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라고 말씀하셨고 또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해 회당과 거리에서 구제를 한 사람은 이미 상을 받았고 은밀하게 구제를 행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결국은 별도의 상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말씀이 아니면 무슨 말씀이냐고 이 일을 제기하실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별도의 상이 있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별도로 갚아주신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남에게 보이기 위해 회당과 거리에서 구제를 한 사람은 이미 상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외식으로 구제를 한 사람은 이미 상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 사람에게 상이 별도의 상이 있는 것입니까? 없는 것입니까? 없는 것입니다. 외식으로 구제한 순간 이미 상을 받았기에 별도의 상은 없는 것입니다. 즉 지금 예수님은 상은 처음부터 없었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라는 말씀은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별도의 상으로 갚아주시겠다는 말씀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께 여쭈어 보겠습니다. 기부를 한 사람이 있고 기부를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때 기부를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이 기부를 한 사람의 마음을 알까요? 모를까요? 모릅니다. 기부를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은 기부를 한 사람의 마음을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의 뿌듯함, 그 사람의 성취감, 그 사람의 자신감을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 바로 이 뿌듯함, 이 성취감, 이 자신감이 하나님께서 갚아주신 것입니다. 기부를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은 도저히 알 수 없는 마음, 오직 기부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마음, 이 마음이 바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 것입니다. 별도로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갚아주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기부한 액수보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돈을 벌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는 말씀이 절대로 아닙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상에 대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상을 받기 위해 교회에 나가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네가 상 받을 것이라고 말을 하는 종교가 아니라 네가 이미 상 받았다고 말하는 종교입니다. 어떤 상을 받았다고 말하는 종교입니까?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라는 상을 받았다고 말하는 종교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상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갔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공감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